신차 리스렌트 구매 시 합리적인 견적으로 구매를 원하신다면 김대한 매니저를 찾아주세요. 안녕하세요. 오토리스너 김대한 매니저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BMW 구월 할인 프로모션과 이십오 년식 재고를 잡아라 입니다. 각 모델별로 최대 할인을 알려드리며 왜 이십오 년식 재고를 잡아야 되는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소개를 잠깐 드리자면 리스렌트 금융 컨설턴트입니다. 합리적인 견적과 빠른 소통으로 니즈에 딱 알맞는 견적으로 산출해 최적의 구매가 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김대한 매니저를 검색해보시거나 대출 모집인 조회를 해보셔도 됩니다. 그럼 먼저 왜 이십오 년식 재고를 잡아야 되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BMW 연식 변경은 full change, facelift 해당되는 차량은 없고요. 단순히 이십육 년식으로 연식만 변경되는데 차량 가격은 상승하고 할인 또한 무조건 하향됩니다. 그래서 구월 분기 마감 할인을 받아 이십오 년식 차량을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비엠더블유는 허위 견적, 거짓 할인이 아주 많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왼쪽이 허위 견적, 오른쪽이 제가 산출한 견적입니다. 단순히 할인 금액만 보면 왼쪽 견적 할인이 높죠? 근데 오른쪽 견적보다 월납입금이 높게 나옵니다. 이게 무슨 상황일까요? 이 상황이 왼쪽 견적은 금융수수료를 많이 넣어 할인으로 돌려치기해서 할인 금액만 뻥튀기 하여 고객들에게 계약 유도하는 방식입니다. 이러한 점을 주의하시면서 혹시나 내가 받은 견적이 이상하다 라고 생각되시면 김대한 매니저에게 문의주세요. 금융사에게는 전문가에게 상담받아야 확실한 견적으로 보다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BMW 구월 분기 마감 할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할인은 자사, 타사 두 가지로 준비했고요. 위 표를 보시면 자사, 타사 할인이 각각 다른데요. 자사를 이용하면 할인을 높게 받지만 금리도 높아서 조건은 안 좋고요. 할인 조금 덜 받더라도 금리가 낮은 타사를 추천드립니다. 먼저 삼 시리즈입니다. 자사 구백오십만 원, 타사 팔백오십만 원으로 상승했습니다. 삼 시리즈 구매 예정이시면 지금 바로 문의주세요. 구매 적기입니다. 다음 사 시리즈입니다. 자사 천만 원, 타사 팔백에서 팔백오십만 원이며 엠 사사공 아이는 조금 낮습니다. 다음 오 시리즈입니다. 드디어 오이공아이 모델 할인이 풀렸습니다. 오이공아이 베이스 모델 기준 자사 구백만 원, 타사 팔백만 원으로 올해 최고치 할인입니다. 엠팩 모델도 자사 팔백만 원, 타사 육백오십만 원으로 올해 최대 할인을 갱신했습니다. 이에 모델들도 오십만 원씩 상승하여 최상의 구매 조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오삼공 아이 파이브 모델들의 할인이 대폭 상승하여 구매하기 딱 좋습니다. 다음은 칠 시리즈입니다. 칠 시리즈는 없어서 못 파는 말까지 나오는 상황인데요. 할인도 몇 개월째 변동 없이 진행 중에 있으며 그만큼 인기가 많고 딱 맞는 재고 구하기가 너무나 어렵기 때문이죠. 간혹 할인 상관없으니 차만 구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요. 그래서 전국 BMW 딜러사를 다 찾아보니 원하시는 모델 색상은 최소 두 달은 기다려야 된다고 하네요. 결국 대기를 넣으시고 십일월에 받기로 하셨습니다. 이어서 아이 세븐입니다. 이 차량은 딜러사마다 할인이 너무 뒤죽박죽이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할인 금액은 참고만 하시고 실시간으로 문의주세요.
문의 주실 때는 모델, 색상 알려주시면 이달 전국 최대 할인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칠 시리즈 법인 추가 할인과 자사 이용 시 추가 혜택이 있죠. 재구매, 트레이드인은 증빙만 된다면 누구나 가능한 조건이니 따로 말씀 안 드리고요. 법인 사업자가 칠 시리즈 구매 시 차량 가격 이 퍼센트 추가 플러스 사백만 원까지 더 받을 수 있고요. 또 자사 이용 시 법인은 백만 원씩 십 개월 월납입금을 지원을 해드리며 개인 개인 사업자분들은 백만 원씩 팔 개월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월납입금 지원은 꼭 자사를 이용해야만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다음 모델 엠 팔오공 아이입니다. 자사 이천사백만 원, 타사 이천이백만 원이라고 기재를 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가능할 것도 같아요. 구매 의사가 확실하시다면 어떻게든 더 받아오겠습니다. 문의만 주세요. 다음은 엑스 원입니다. 이번 달 할인 상승한 모델 중 하나이죠. 우리 저번 달보다 조건이 아주 좋아져서 구매하기 나쁘지 않습니다. 다음은 엑스 투입니다. 이 모델은 전달과 동일하게 나왔지만 혹시 모르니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문의 한번 주세요. 최대 할인으로 한번 받아오겠습니다. 다음 엑스 쓰리입니다. 엑스 쓰리는 몇 개월째 동결된 할인인데요. 언제나 한결같은 할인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인기로 엄청난 판매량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지금 완판 직전입니다. 빠르게 문의주세요. 다음은 엑스 포입니다. 아, 이 모델은 재고가 정말 많이 없어서 개별로 문의 주신다면 실시간으로 파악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물론 할인도 최대로 받아오고요. 이어서 엑스 파이브입니다. 이십오 년식 모델은 완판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간혹 툭툭 튀어나오는 재고가 있지만 그런 재고들은 삼십 분 안으로 결정해야 받을 수 있는 차량들입니다. 할인, 색상 이런 거 상관없이 그만큼 인기가 많은 차량이라 순식간에 소진될 겁니다. 만약 그래도 원하신다면 개별로 문의 한번 주세요. 한번 전국에 한번 수배해 보겠습니다. 다음 엑스 식스입니다. 이 차량은 입항은 되는데 들어오자마자 소진되니 미리 문의 주셔서 대기가 가장 짧은 곳으로 계약금을 넣고 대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할인은 기다리시는 동안 제가 맞춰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엑스 세븐입니다. 엑스 세븐도 이십오 년식 재고가 많지 않습니다. 지금 남아있는 재고에서 선택해 주셔야 되는데 등급이랑 색상은 조금 감안하시면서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현재 남아있는 재고가 궁금하시다면 문의 한번 주세요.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고성능 에스유브이입니다. 위 차량들은 할인 금액보다는 무조건 문의 한 번씩 주세요. 딜러사마다 할인 차이가 너무 크다 보니 모델 색상 알려주시면 전국 최대 할인으로 받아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M 시리즈 경우에는 너무 오르락 내리락 하기 때문에 별도 문의 주시면 최고가로 한번 받아오겠습니다. 리스 구매 시 견적 비교가 어려우신 분들은 무조건 전문가에게 상담 받으시길 권장드립니다. 저한테 문의 주신다면 합리적인 견적으로 계약부터 출고까지 한 번에 가능하시니 부담 없이 문의하세요. 문의는 더보기란 또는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 혹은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일 대일 상담 도와드리고요. 모든 수입차, 국산차를 취급하고 있으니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시면 언제든 문의 주세요. 매번 바뀌는 수입차 할인 프로모션을 알고 싶으시다면 대한리스 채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김대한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